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추석이 정말 한 일주일 정도 남은 목요일 아침입니다. 네. 원래 조금 일찍 올라와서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요. 주변이 너무 시끄러워서 소음이 공사 소리하고 소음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기다렸다가 조금 조용해졌다 싶을 때 얼른 촬영을 하려고요. 이렇게 지금 영상을 들어봅니다. 원래 오늘 오전까지는요 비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분갈이 최근에 한 아이들 한 일주일 만이나 열흘 만에 물을 줘야 되는데요. 그때 비를 맞추려고 기다렸는데 비가 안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소량 물을 한 두 바퀴 정도 물을 줬습니다. 처음에 분갈이 이후에 물을 주실 때는요, 저는 조금 주고요. 그 다음부터 충분히 물을 주는 쪽으로 합니다. 그리고 요 아이 고사홍인데요. 요 아이도 물을 줬습니다. 이렇게 물들미 제각기 다 틀린데요. 요 고사홍도 나중에 묵으니까 아주 매력있더라고요. 미니 고사홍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도 큐빅 프로스트도 물을 줬습니다. 요 아이도 처음 올 때 참 잎장이 많이 떨어졌는데요. 네, 햇빛의 위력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햇빛은 아이들을 강하게 만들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잎장도 색감도 예쁘게 물이 들어가게 해주지만요. 일교차와 햇빛으로. 근데 또 이렇게 아이들 얼굴도 로제트도 아주 예쁘게 만들고요. 네, 아이들을 햇빛 보약이라 그러죠. 강하게 만든답니다. 그래서 그 잎장 떨구던 아이가 이렇게 지금 자리를 잘 잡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는 트럼펫 핑키라는 아이입니다. 네, 이 아이도 물 반응이 빠른 아이고요. 또 물을 좋아하는 아이라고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이 아이도 물들미 정말 나중에 화사하게 물이 들면 이 아이 매력은 정말 대단합니다. 근데 이 아이도 이렇게 지금 이렇게 잎장 끝이 밑으로 내려가고 있죠. 이 아이도 물을 주면 또 금방 이렇게 올라간답니다. 물 반응이 빨라요. 이렇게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들기를 기대해보는 그런 아이입니다. 잘 관리를 잘 해야 될 텐데요. 좀 약간 여리여리한 것 같아요, 이 아이가. 그래서 어떻게 보면 베란다에서 키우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laughs> 예쁘게 키우는 게 중요하죠. 네. 진주 목걸이입니다. 이 아이 한번 구독자분께서 보여달라고 하셔서 보여드리기는 드리는데요. 이 아이 여름에 화상을 입어서 엉망이에요. 그래서 제가 잘 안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시간이 가야 되는 아이입니다. 옥상은 정말 요런 아이들 키우기는 정말 어려워요. 왜냐하면 옥상 온도가 굉장히 높다 보니까 좀 어렵습니다. 사실은.
그리고 요 아이 조금씩 이렇게 흑장미색이라 그래야 되죠? 뭐라 그래야 돼요? 검붉은색이라 그래야 되나요? 요렇게 줄라이나가 아주 멋스럽습니다. 요렇게 색감이 실제로 보면은요 약간 매력 있어요. 요렇게 요런 색감이. 붉은색도 이제 계속 붉다 보면 질릴 수도 있는데요. 요렇게 아주 고상합니다. 요 아이는 줄라이나가 요런 빛감이 나오네요. 이렇게 저도 처음 키워보는 아이들은 잘 모르다 보니까요. 매력 있습니다. 요 아이도 잘 커줘야 되는데 잘 커주기를 바랄 뿐입니다. <laughs> 네, 이 아이가 왜냐하면 좀 병치레를 많이 했어요. 곰팡이 균에다가 깍지가 낀 데다가 좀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네, 조금 신경이 쓰입니다, 사실은. 네, 요렇게 아이들 블루엘프도 한번 볼까요? 이 아이가 네, 나중에 아주 네, 젤리같이 빨갛게 바뀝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좀 기대를 해보는 아이죠, 사실은. 네. 그리고 저는 이제 요 노블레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름에 가는 줄 알았어요. 근데 달궈가는 시간이 가면 네, 이렇게 예뻐진다라는 걸 좀 알았습니다. 네, 요렇게 끝에 요렇게 요런 아이들 잎장을 많이 떨궜었어요. 근데 잘 지금 살아나고 있죠. 이 아이도 나중에 이제 아주 붉게 물이 들고요. 지금은 너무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아이, 온슬로우가요. 이제 이 아이도 그저 작은 아이는 핑크빛이 나왔었는데요. 이 아이도 이렇게 핑크빛이 나오는데 실제로 보니까 아주 네, 예쁘네요. <laughs> 라즈 하가이고요. 요 글램 핑크는 지금 빛감은 절정을 달리는데요. 사실은 이 아이 물을 너무 많이 먹고 사실 잎장이 너무 퍼져 있었어요. 그래서 그 처음 데려올 때보다 그 예쁨이 없었는데요. 이 아이는 이제 조금씩 달구면 이렇게 동글동글한 그런 잎장이 돼요. 글램핑크 보시면 이렇게 오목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런 식으로 달구어지기를 바라면서요. 이렇게 퍼져 있는 아이들이라도 네, 시간이 가기를 네, 바래 봅니다. 네, 글램핑크고요. 그리고 요 아보카도가 너무 매력있죠. 지금 제가 보기에는 요 지금 아보카도 크림이 정말 너무너무 예쁜 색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이 아이도 네, 지금 제가 어떻게 보면 아주 오래된 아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예쁘죠. 네, 뭘로 가요? 살짝 불안하네요. 이 아이 끝에 요 아이 굉장히 묵은 아이인데 살짝 불안합니다. 보니까. <laughs> 포르투나란 아이죠. 이 아이 저희 집에 분갈이 해주고 나서 물 주고 이제 자리를 정말 잘 잡았습니다. 제가 보니까 색감도 예, 아주 은은하게 잘 올라와 있고요. 짱짱하니 예쁘네요. 이 아이. 네, 포르투나.
그리고 요 아이 백봉입니다. 백봉, 네, 요거 같이 심어줬죠. 색감이 살짝 물들고요. 요 양지는 빛감이 정말 예쁜 아이인데요. 요 아이 정말 예쁘게 자리를 잘 잡았습니다. 양진이. 그리고 요 아이 이제 애프터 글로우란 아이인데요. 생장점 부근부터 잎장이 약간 도톰한 아이가 네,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레티지아 황홀하죠? 이렇게 사실은 요런 그 단풍이 드는 모습에 정말 다육 아가들은 너무 매력있죠. 네, 정말 요 토즈란 아이가요. 제가 보니까 이제 요 아이 원래 뿌리가 없었어요. 그래가 뿌리가 없어서 잘 말려서 심은 아이인데요. 이 얼굴을 보니까 이제 뿌리가 활착을 잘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얼굴을 보면 이렇게 표가 나듯이요. 뿌리 활착을 아주 잘한 것 같습니다. 제가 보니까. 그리고 요 아레나스도요. 요렇게 초록초록한 색감이지만 요 아이도 나중에 익어가는 그런 모습이 겨자빛으로 아주 매력적인 아이로 네, 변한답니다. 그래서 요 아이 아직 조금 느리죠. 네, 조금 느린 아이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네, 페리도트 요즘에 굉장히 핫한 아이죠. 페리도트, 네, 잘 이렇게 있습니다. 자구가 굉장히 탱글탱글하게 바뀌었어요. 성장을 좀 많이 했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예쁘네요. 제가 보니까 <laughs> 진짜 자구가 정말 탱글탱글하니 예쁩니다. 네, 캔디 케인 금이고요. 제가 이제 이 애연금이요. 사실은 조금 이번 여름에 물을 너무 많이 먹고 걱정을 했었는데요. 이제 이 아이가 서서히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이 아이도 굉장히 예뻤던 아이인데요. 요런 스타일 아이를 제가 좀 좋아하는 편인데 이 아이 이제 좀 살아나기 시작하네요. 역시 가을은 가을인가 봅니다. 제가 보니까. 이렇게 안 이뻤던 아이들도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게요. 이 아이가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네, 예뻤던 모습을 보여주니까 네, 그렇죠. 조금은 네, 그러지만 이 아이 네, 에오니온 금인데요. 이 아이도 옥상에 올리고 나서 라임 빛감이 핑크빛으로 살짝 올라오네요. 소울앤이고요. 요 아이 립토스란 아이죠. 네, 립토스가 이렇게 요 꽃대를 물었나 봐요. 제가 보니까 오늘 잎을 쏙 내밀고 있습니다. 요렇게 꽃대가 네, 너무 기대되는데요. 제가 보니까 <laughs> 요거는 아직까지 모르겠습니다.
제옥이란 아이예요. 네. 아, 그리고 요 모모카 금도 요 보세요. 진짜 색감이 요렇게 핑크빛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요렇게. 아, 정말 이게 금이란 아이가 조금 네, 햇빛을 강하게 내리쬐면 안 되죠. 그렇지만 요렇게 반그늘인 장소나 햇빛이 2시간 내지 네, 4시간 안쪽으로 든 장소에 두면요, 또 요 금 아이들이 좀 강하게 큽니다. 제가 보니까 작년에 그 웨스트 레인보우도 아주 예쁘게 크더라고요. 그 아이가 이제 제가 비를 한번 피해줘야 되는데 안 피해줘가지고 걔네들이 녹아내렸습니다. 뭐 라일락이나 누엔의 진주나 뭐 웨스트 레인보우나 아주 비슷한 그런 성향이더라고요. 사촌 같더라고요. 비슷하게 네, 녹아내리더라고 잎장이. 네, 메비나죠. 메비나 금이죠. 이 아이도 네, 핑크빛으로 이렇게 화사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 리틀잼 금입니다. 네, 줄기부터 붉어지네요. 이 아이들은 약간 물이 필요한 시기 같은데요. 제가 좀 물을 아꼈습니다. 오늘 비가 오면 비를 맞추려고 이렇게 줄기부터 아주 붉어진 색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 그리고 이 아이 몬타니아, 네, 깨멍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아이 호주 핑크죠. 그리고 슈퍼 오션입니다. 예쁜 색감을 보여주고 있죠. 이 아이도 이렇게 앞에 있는 아이는 네, 조금 잎장을 떨궜던 아이. 이 아이 시설송도 네, 그걸 줬어요. 물을 조금 줬어요. 이 아이도 네, 물이 필요하니까 잎장이 쭈글쭈글하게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물을 좀 줬습니다. 시설송도. 엘콘도 네, 독특하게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 이 아이 지젤입니다. 네, 지젤 이제 빛감이 좀 올라왔어요. 비 맞히고 빛감이 좀 빠졌었는데요. 이렇게 살짝 빛감이 진하게 올라오네요. 이 아이도 네, 프랭크이고 이 아이도 프랭크인데요. 이 아이 좀 붉은 빛이 돌았네요. 네, 살짝. 아, 요 두 아이는 네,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제가 바빠서 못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피가르, 네, 피가르, 네, 이 맑은 느낌이 참 좋죠. 네, 이렇게 손톱 끝이 이 아이도 맑은 느낌이지만 손톱 끝이 붉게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 아이 원종 에보니, 네, 이런 사각 풍경 화분에 심어진 원종 에보니인데요. 이 아이도 손톱 끝이 아주 매력적입니다. 요 마리아이고요. 이 아이는 조금 물들미 느린데요. 그래도 이렇게 손톱 끝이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그리고 깨멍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는 네, 또 다른 원종 에보니입니다. 아, 손톱이 조금 망가진 것 같아요.
이렇게 아이들, 요 네 아이, 끝에 있는 네 아이 물을 줬습니다. 요 아이, 네, 비 맞추려고 했다가 네, 비가 안 와서요. 한 두 바퀴 정도 물을 줬습니다. 네, 시트리나죠? 그리고 당인요. 당인도 물을 줬습니다. 이렇게 나비가 날아가는 것 같이 예쁜 색감입니다. 조금 있으면 굉장히 붉어지는 색감이에요. 이 아이도 매력있네요. 계속 보다 보니까. <clears throat> 이 아이는 흑사라는 아이입니다. 흑사. 네, 녹빛이 올라오고 있죠. 이 아이도 네, 요즘 좀 보기 드문 그런 아이더라고요. 잘 안 나오더라고요. 흑사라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 네, 색감이 너무 예뻐졌어요. 처음에 올 때도 예뻐졌지만 또 이렇게 햇빛에 놔두면요, 그 햇빛에서 나오는 그런 붉은 라인이 아주 매력적입니다. 이렇게 실루엣이고요. 네, 요즘에는 요런 아이들이 너무 예쁘게 보여서요. 실루엣이고, 요 아이는 네, 플로리디티라는 아이입니다. <clears throat> 죄송해요, 목이. <laughs> 그리고 <clears throat> 러브레트라는 아이인데요. 어머, 안 들어오네, 목이. <clears throat> 색감이 너무 예쁘죠. 네, 요 아이. 여기 햇빛에 요렇게 아주 강한 빛이 나옵니다. SB 창이고요. 1층에서 볼 수 없었던 그런 색감이에요. 정말 진합니다. 이렇게 두 아이가 너무 예쁘게 보여주고요. 이 아이 치와금도 네, 손톱 끝이 이제 올리고 나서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어요. 조금 달궈야겠죠? 그리고 릴리패드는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초록초록했던 아이 이렇게 입장은 조금 지저분하지만 잘, 네, 이게 달구어지고 있습니다. 살구미임금이에요. 살구미임금. 핑크빛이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 아이 리틀 장미 금인데요. 이 아이도 전체적으로 화사한 핑크빛이 올라왔어요. 그리고 요 독특한 매력이 있는 벨루스도요. 이렇게 햇빛에 계속 놔두니까 핑크빛이 라인이 살짝 보이네요. 이 아이도 아주 독특하게 생겼죠? 실버스타이고요. 저 밑에 아마빌레예요. 아마빌레. 아마빌레가 아주 예쁘게 물이 들었는데요. 저기 1층에 저기 그늘에 되는 장소에 보관을 하고 제가 깜빡했네요. 저 아이도 아주 예쁜 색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제 제가 농장 촬영할 때 네, 2,000원 포트 아이가 너무 괜찮아서요. 제가 가져왔어요. 호주 문가드니스인데요. 이 아이도 이제 달구면 라인 빛감이 이렇게 나오나 봐요. 이렇게 어제 저녁에 네, 제가 네, 늦게 네, 분갈이를 했습니다. 뿌리를 네, 뽑아서 신문에 싸가지고 왔는데요. 또 제가 모르고 버릴까봐 <laughs> 쓰레기인 줄 알고 버릴까봐 얼른 분갈이를 해버렸습니다. 제가 그런 적이 있었어요, 한번. 그리고 이 아이 아마빌레죠. 네, 아마빌레 이렇게 아주 네, 색감이 예쁜 아이로 네, 아주 매력 있는 아이인데요. 요 새 아이 한번 심어봤어요. 로제트가 너무 통통하고 예뻐서요. 그리고 요 아이 도테랑입니다. 도테랑 요 아이도 달궈야 되겠죠. 네, 도테랑도 한번 달구어 보고요. 초록초록한 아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 국민이들도 많이 이뻐진답니다. 미파는요, 이렇게 각진 모습이 좀 매력적이에요. 꽃이 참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미파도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이 아이 다 2,000원 하는 포트 아이 합식한 겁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요, 모노금은 많이 보셨죠? 그냥 이 아이는 모노케르티스트, 그냥 모노입니다. 이 아이도 어떻게 보니까 약간 살짝 네, 대화금이랑 그런 아이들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냥 제 느낌에 이렇게 라인 빛감이 아주 찐 자주빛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매력 있던데 이 아이도 이렇게 두 아이 합식해서 한번 심어봤어요. 한 아이는 자구가 있는 아이로 심어봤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누다예요. 누다. 네, 이렇게 그라데이션 색감이 아주 매력적이죠. 지금은 잘 달궈진 아이 같아요. 이 아이도 이쁩니다. 이렇게 저렴한 아이 그냥 집에 있는 화분으로 한번 활용해서 한번 심어봤습니다. 이렇게 잘 달구어 볼게요. 네, 오늘도 미미 소개해드릴 아이들 다 소개해드렸고요. 네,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